장민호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특별한 순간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장민호님의 아내가 보여준 눈부신 아름다움과 따뜻한 미소인데요. 지금부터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만나보시죠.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톱스타의 개인적인 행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족과 친척들에게도 깊은 의미와 기쁨을 안겨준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서 오랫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장민호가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에 서게 되자 가족들은 누구보다도 벅찬 감정을 느꼈습니다. 무대 위에서 늘 화려한 조명과 카메라 플래시에 둘러싸였던 그는 이날만큼은 사랑하는 가족들의 따뜻한 시선 속에서 가장 행복한 아들이자 손자, 그리고 친척으로 자리했습니다. 특히 부모님의 표정에는 남다른 감격이 묻어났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가수의 꿈을 키우며 어려운 길을 걸어왔던 아들을 묵묵히 지켜본 부모님은 결혼식장에 선 장민호의 모습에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우리 아들이 드디어 사랑의 안식처를 찾았다는 벅찬 눈빛은 하객들의 마음마저 울렸습니다. 형제자매와 친척들도 모두 자리를 함께하며 따뜻한 미소와 포옹으로 신랑 신부를 축복했습니다. 연로한 조부모님, 어린 조카들까지 세대를 아우른 가족들의 참석은 결혼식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장민호의 가족들에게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었습니다. 함께 웃고 울며 추억을 쌓아온 소중한 아들이자 친척이었고, 이번 결혼식은 오랜만에 흩어져 있던 친척들이 다시 모여 기쁨을 나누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식장 곳곳에서는 어릴 적 장난꾸러기 시절의 이야기와 가족만이 기억하는 따뜻한 추억들이 오갔고, 덕분에 분위기는 더욱 정겹고 화목했습니다. 가족들은 서로의 손을 꼭 잡으며 장민호와 신부에게 진심 어린 축복을 건넸고, 그들의 새로운 출발을 함께 기뻐했습니다. 이날의 결혼식은 단순한 혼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족의 사랑과 연대감을 다시 확인하는 소중한 시간이었고, 장민호의 삶을 지탱해준 가족의 힘을 보여주는 자리였습니다. 가족들은 장민호가 세상에 전하는 음악과 가치들의 자부심을 느꼈으며 그의 겸손함과 진심 어린 태도가 앞으로도 변치 않기를 바랐습니다. 무엇보다 장민호의 곁에는 항상 그를 응원하고 지켜주는 가족이 있다는 사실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결혼식이 끝나갈 무렵 가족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신랑 신부를 향한 축복의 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앞으로의 결혼 생활이 지금껏 받아온 사랑처럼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란다는 따뜻한 메시지는 두 사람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장민호 인생에서 결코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남을 뿐만 아니라 모든 가족들에게도 다시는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가족의 사랑과 행복이 가득했던 그날은 장민호와 그의 아내가 걸어갈 새로운 여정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